봅시다. 6학년 점수 제발 발표하지 마. 6학년 점수 1반부터 발표할게요. 6학년 점수 잠깐만. 여기에 교장 선생님이 아까 말씀하셨던 갑자기 또 자세가 달라지네. 신기한 애들이야. 교장 선생님이 말씀하셨던 응원상, 그리고 거리두기상, 그리고 뭐지? 태도상, 예의상이었나? 그랬을 거야. 그지? 매너상, 매너상. 매너가 생각이 안 났어. 미안하다. 영어가 짧잖아. 자, 보자. 그래서 거리두기상은 1반이 거리두기상. 다음 매너상은 3반 매너상. 그러면 2반은 뭘까? 응원상을 가져갔습니다. 2반 응원상. 그래서 각각 점수를 가져갔고, 그리고 경기 점수 학연 선생님 엄청나게 계산하신 거야. 알겠니? 이거 <laughs> 3점짜리까지 다 합치셔가지고 힘드셨을 거야. 1반 먼저 발표할게. 1반. 1반 총점 633점. 대박. 다음 백팀 2반 백팀 651점. 다음 홍팀 총점 886점. 대박. 그래서 지금 모든 걸 총 더했어요. 3반, 4반, 3학년, 4학년, 5학년, 6학년. 그래서 백팀 3등, 백팀 2350점, 3등 백팀 나오세요. 체육부장 나와. 체육부장. 체육부장은 미니 트로피 증정하겠습니다. 빠바바바. 받아, 차렷, 받으세요. 2388점, 홍팀 2등. 체육부장 나오세요. 체육부장. 또 불러줘. 6학년에서 졌지만 동생들이 너무너무 많이 움직여줘서 총점 2608점, 청팀 우승! 체육부장 나와. 우승팀은 우승기 전달을 하겠습니다. 빠바바. 흔들어 주셔야지. 자, 이제 흔들어, 흔들어. 흔들라고. 흔들라고, 이 바보. 그렇지. 박수.